여기가 딸랏노이의 홍시앵콩에서 가까운 TIMO and TINTIN 카페입니다. TIMO and TINTIN 카페고요. 밖은 그렇게 멋져 보이진 않은데요. 안에 들어가면 굉장히 멋집니다. TIMO and TINTIN. 여기는 딸랏노이입니다. 너무 멋있어요, 이 카페. 이게 제가 주문한 음료예요. 커피를 방금 전에 마셨기 때문에 복숭아 소다를 시켰습니다. 복숭아 소다. Peach me라고 써있습니다. TIMO and TINTIN 카페네요. Hi. How are you? คนไทย?
Yes.
Okay. คนเกาหลี. I just came to see the rooftop.
한국 사람?
Oh, พูดเกาหลีได้ 한국 사람?
태국 사람.
태국 사람. 한국 사람. พูดเกาหลีได้ นิดหน่อย Little bit.
นิดหน่อย Little bit.
ทำไมอะพูดเกาหลีได้ Huh?
เรียน Learning.
Learning for เกาหลีซีรีส์ ใช่ไหม
A little bit. Yes, by myself.
너무 멋지다, view가. 진짜 멋집니다. 근데 여기가 5층인 것 같아요. 진짜 멋집니다. Very nice view. 자, 이제 TIMO and TINTIN rooftop에서 걸어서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올라오면서 영상을 안 찍었어요. 이렇게 너무 멋지죠? 너무 멋집니다. 이제 걸어 내려가면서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이거 5층인 것 같고요. 쭉 걸어 내려가면 이렇게 화장실 같은 게 있고요. 이쪽에 방도 있어요. 이렇게 방 같은 게 있어가지고 여기 누가 작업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에어컨도 틀어져 있고요. 참 이뻐요, 방이. 그리고 여기 뭐라고 써 있냐면 Okay, you may come in, but my room, my rules 이렇게 써 있어요. 쭉 내려가면 이쪽에는 이제 사무실 공간인 것 같고 여긴 아무것도 없고 이렇게 계단 쭉 내려갈 수 있습니다. 쭉 내려가면 이쪽 공간이 참 멋진 것 같아요.
너무 멋지다. 이 사람들이 여기다 이렇게 앉아 있고요. 여기가 photo zone이겠죠? Photo zone. 여기 다 흑백 사진들이 다 걸려있네. 여기서 selfie 찍을 수 있고 멋집니다. 다시 제가 내려가면 2층이 되는 거예요. 쭉 내려가면 2층이 됩니다. 2층에 이렇게 공간이 있고요. 쭉 걸어 내려갈 수 있고요. 태국 사람들도 많이 오네. 아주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게 1층이죠, 이제? TIMO and TINTIN. 여기에 stickers. These are all free?
No. 10 baht.
10 baht. Each sticker is 10 baht?
Yes.
One sticker, 10 baht.
Yes. And 20.
Got it. 안녕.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열심히 할게요.